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성공이 아니라 후회 없는 삶입니다. 그런데 평범한 습관 하나가 인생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1. 남과 끊임없이 비교하는 습관. 쟤는 저렇게 잘 나가는데. 비교는 의욕을 주는 듯하지만 결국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행복은 상대가 아니라 나의 기준에서 옵니다. 2. 마음에 없는 말을 하는 습관. 억지로 웃고 원치 않는 부탁을 들어주고 자신을 속이다 보면 진짜 감정을 잃어버립니다. Yes가 많을수록 나는 작아집니다. 3. 지나간 일에 계속 머무는 습관. 그때 그렇게만 했더라면. 과거는 되돌릴 수 없지만 지금을 망칠 수는 있습니다. 앞을 보지 않으면 과거의 발이 묶입니다. 습관은 조용히 쌓이지만 인생은 그 습관에 의해 결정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바꿔볼까요?